안녕하십니까? 리딩 크리스천 앰프클럽 알씨비의 정진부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한 챕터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내용을 나누려고 합니다. 두 번째 챕터입니다. 이야기 하나, 바베트의 만찬이라는 내용입니다. 한번 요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얀시는 바베트의 만찬이라는 어, 그 내용을 소설에서 가져옵니다. 이 소설, 이 바베트의 만찬이라는 이야기는 소설에서 영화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 영화의 배경은 덴마크의 가난한 어촌입니다. 그 마을에는 수염이 하얀 한 목사님이 루터교의 한 금욕주의 분파 신도를 이끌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거기에 성도님들은 이렇습니다. 분위기가 세상을 철저히 등진 분위기입니다. 옷은 까만색으로만 입습니다. 음식은 아주 단촐하게 준비합니다. 그리고 주일에는 오직 다음 세상인 새 예루살렘, 하나님의 그 나라만 사모하면서 신앙생활합니다. 목사의 두 딸은 아름다웠는데 그들이 사랑에 빠지지만 결국에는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면서 독신으로 중년에 이르게 됩니다. 엄격하던 목사님이 소천하니까 그의 엄한 통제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신도들의 관계가 매우 나빠졌습니다. 그전에는 몰랐는데 목사님의 엄한 통제가 없어지니까 신도들의 관계가 나빠졌습니다. 사람들은 많이 교회를 떠났고 예배에도 생기가 없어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바베트라는 여인이 프랑스 내전 중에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서 이 마을로 들어오게 됩니다. 십이 년 동안 두 자매 밑에서 하녀로 일하면서 마을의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집안일을 도맡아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바베트가 프랑스의 복권에 당첨이 됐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자매들은 이제 그녀가 많은 돈을 가지고 자신의 마을을 떠나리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바베트가 이런 뜻밖의 제안을 합니다. 두 자매 아버지가 소천하셨지만 백 주년 생신을 기념하는 잔치를 자신이 준비하고 싶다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며칠 후에 그 마을로 그 마을 주민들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엄청나게 호화스러운 음식의 재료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잔치 당일에 바베트는 모든 마을 주민들을 모셔놓고 그 마을 주민들의 눈이 휘둥그레지는 최고급 요리들을 대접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자리에서 초대된 사람들의 마음이 따뜻하게 녹습니다. 그 식사의 자리에서 냉랭했던 관계가 회복되기 시작하고 은혜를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잔치가 끝났습니다. 자매들은 이제 바베트가 돈을 가지고 떠나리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바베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놀랍게도 자신의 복권 당첨금을 그날 하루의 저녁 식사를 위해서 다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얀시는 이렇게 말합니다. 마을 주민들은 매주 은혜에 대한 설교를 들었지만 주중에는 오히려 경건과 금욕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사려고 했다. 쟁취하려고 했다. 그런 사람들에게 바베트의 만찬이라는 형태로 은혜가 찾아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받을 자격이 없는 이들에게 베풀어진 평생 한 번 있을까 말까한 진수성찬이었다. 베푸는 자의 부담으로 값없고 조건 없이 거저온 것이 이 만찬이며 은혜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책 안의 한마디를 통해서 조금 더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 만찬 중에 한 인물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모두 은혜란 우주 속, 은혜란 우주 안에서 발견될 수 있는 것이라 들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어리석고 시야가 짧다 보니 하나님의 은혜마저 유한한 줄 압니다. 눈이 열리는 순간에야 은혜의 무한함을 보고 깨닫게 되죠. 친애하는 여러분, 은혜가 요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믿음으로 기다리다 감사로 인정하면 그뿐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너무 중요한 얘기죠. 바베트의 만찬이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가, 그것이 얼마나 값진 것인가. 받을 자격이 없는 자들에게 다가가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줍니다. 복권의 당첨금을 다 써서 사랑하는 그 자격 없는 마을 식구들을 다 먹인 그 바베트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말씀을 통해서 한번 이 내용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금욕주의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사전을 통해 살펴보기 원합니다. 제가 자주 쓰는 사전인데요. Pocket Dictionary of Theological Terms라는 사전입니다. 한국에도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Asceticism, 금욕주의, the teaching that spirituality is attained through renunciation of physical pleasures and personal desires while concentrating on spiritual matters. Yet some Christians have overemphasized the role of ascetic practices. Unfortunately, asceticism often proceeds on the assumption that physical body is evil and is ultimately the cause of sin, a wholly unbiblical concept. 이렇게 설명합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금욕주의라는 것은 영성을 얻기 위해서는, 소위 말해서 영적으로 뛰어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소위 영적인 일들에, 예배에, 기도에, 찬양에만 집중하면서 육체적인 기쁨과 개인적인 욕망을 포기해야 한다는 가르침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성경에 그런 절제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문제는 무엇인가? 어떤 크리스천들은 금욕적인 실천의 역할에 대해서 지나치게 강조해왔다. 불행히도 금욕주의는 종종 물리적인 육체, 우리의 육체는 악한 것이고 그것이 궁극적으로 죄의 원인이 된다는 전제에 입각해서 점점 위세를 떨치게 되는데, 그것은 전적으로 비성경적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바베트의 만찬에서 나오는 그 성도들이 경험했던 것이 바로 금욕주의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얻는가? 하나님의 인정을 어떻게 얻는가? 그것은 내가 나의 자신을 절제하고 내 몸을 치고 모든 것을 절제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쟁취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은 그런 방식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잘못 이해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옵니다. 우리를 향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데 금욕이라는 것이 도움이 될 수는 있겠으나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통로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라. For it is by grace you have been saved through faith, and this not from yourselves. It is the gift of God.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엔아이브이 Cultural Background Study Bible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원래는 제가 이런 맥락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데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Already in the Old Testament, God did not choose His people because they were righteous. He redeemed them before instructing them how to live. Sincere righteousness flows from a transformed heart. Although God's salvation in Christ is greater than this, it clearly reflects the heart of the same God who lavished love on His people from the beginning. 이렇게 설명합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어떤 의미입니까? 이미 구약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이 의로웠다는 이유로 그들을 선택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신약뿐만 아니라 구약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가르치시기 이전에 그들을 구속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하셨습니다. 진실한 의로움은 마음에서부터 흘러나온다는 것입니다. 비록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이 구약의 구원보다는 훨씬 완전한 것이고 큰 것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의 구원은 처음부터 처음부터 구약의 때부터 그분의 백성에게 사랑을 쏟아 부으시는, 스터디 바이블에서는 lavished라고 표현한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반영한다는 것입니다. 너무 중요한 것이죠. 이 스터디 바이블에서 설명하는 것처럼, 그리고 말씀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하나님의 선물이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금욕주의나 우리의 노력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쟁취하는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왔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도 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과 은혜에 대해서 바베트의 만찬이 보여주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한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부분을 알씨비의 관점으로 보기 원합니다. 은혜가 무엇인가를 논리적으로 설명하지 않고 이야기로 풀어내고 있죠. 누군가 저에게 가장 좋아하는 스토리가 뭐냐고 물어본다면 저는 단연코 바베트의 만찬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큰 감동을 줍니다.
오늘 이 내용에서 나오는 성도들은 하나님을 믿지만 냉랭하고 차가웠습니다. 서로 싸웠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변화된 유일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은혜를 직접 경험한 그 인생의 경험이었습니다. 매주일의 설교가 중요했지만 사실은 놀랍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그 풍성한 만찬의 자리, 받을 자격이 없는데 경험한 그 놀라운 만찬의 자리에서 그들의 마음이 은혜를 경험하고 변하기 시작합니다. 어쩌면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성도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가치 있는 시간은 은혜를 받고 은혜를 베푸는 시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놀라운 은혜를 받을 때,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은혜를 우리가 베풀 때 어둡고 암담하던 우리 인생 속에서 드디어 하나님이 모습을 보이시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정서적으로 깨닫게 됩니다. 가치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무엇인가, 세상 속에서 교회가 어떤 존재인가를 우리가 은혜를 받을 때, 그리고 말도 안 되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 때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은혜의 진정한 가치에 그 길을 열어준다는 점에서 이 책은 한 사람의 인생을 변화시킬 만한 큰 출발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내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적용하고 싶습니다. 내가 받은 구원의 모든 부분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묵상해 보십시오. 내가 내 노력으로 쟁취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죠. 그리고 한번 자신을 돌이켜 보십시오. 누군가에게 내가 받은 것을 갚는 차원이 아니라 받을 자격 없는 사람에게 말도 안 되는 은혜를 베풀어 본 적이 있는지 자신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만약에 그런 경험이 너무나 적다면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예를 들어 이런 것입니다. 내가 싫어하는, 내가 싫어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며 안부 연락을 취해 보십시오. 내가 싫어하는 사람에게 매우 고급 식사를 대접해 보십시오. 어쩌면 이 한 번의 은혜를 베푸는 기회가, 계기가 지금 영상을 보시는 사랑하는 성도님의 혹은 어떤 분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가장 중요한 인생의 분기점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마치 바베트의 만찬처럼 받을 자격 없이 그저 앉아만 있었는데 우리가 경험해 보지도 못했던 그 놀라운 사랑을 풍성히 부어주신, 쏟아 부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베풀기 원합니다. 말도 안 되는 사랑이 우리의 정서 가운데 깊이 들어오기를 원하고, 말도 안 되게 베푸는 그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실제로 베풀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모습을 드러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로서 세상 가운데 우리가 드러날 수 있도록, 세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낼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